네, 반갑습니다. 오늘 2025월 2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성공학원 391차입니다. 임자의 외쳐 뭐 이전에 저희 피드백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또 감사하게 현관장의 원리에 대해서 조금 배웠습니다. 바닥가네를 잡는 방법이라고 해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것들을 배웠습니다. 아주 좋았고요. 밑에서 바닥가네를 먼저 수평대로 잡아서 대략적인 미리수를 계산한 뒤 바닥가네를 자르고 매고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여기 계산이 되면 식을 또 이제 바닥칸을 먼저 자르고
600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를 딸면 되겠죠? 아닌가? 바닥칸 먼저 이렇게 딸면 되나? 아무튼 뭐 같이 그렇게 따서 진행한다. 나중에 한번 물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하는 걸 또 배웠습니다. 네, 좋은 시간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하남 미사로 가고 있습니다. 디귿자이고 산지입니다.
1km 앞 성남 톨게이트입니다.
돌파라 예상이 되지만
720원 하이패스 차로는 1, 2, 3, 5, 6, 8 차로입니다.
놓고 가야 되겠네요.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놓고 가라고 예상되지만
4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어떻게 놓죠? 넣는 데가 있나요 여기?
잠시 후 성남 톨게이트입니다. 요금은 720원입니다.
아 씨발, 저기로 갈 수 있나?
요금 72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갈 수가 없는데요? 근데 씨, 못 가는 길인데 어떻게 가라는 거죠? 아무튼 뭐
13.7km 앞 하남 JC까지 직진입니다.
하여튼 뭐 지금 하여튼 뭐 지금 뭐 그렇게 됐고요. 하여튼 오늘 집중 잘해서 아예 그런 거 없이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저 보겠습니다. 1. 난 저녁 10시에 취침하고 새벽 5시에 일어나 기고 지나 숙면을 취한 뒤 내 침대 정리 후 스케줄을 보면 오늘 하루도 감사히 살았다 실천하고 즐거운 새벽 운동과 함께 활기찬 삶을 시작하며 행복하면서 살고 있다. 2. 나는 일지 작성 및 피드백을 진행하고 아침 자기 전 긍정 성공하고 외치고 실천하며 하루에 책 10페이지 이상 읽어 감동과 환희를 느끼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히 잘 살았으며 한샘 사수 25년 8월 전까지 잘 지치도 완료했고 오후 5시 완벽 감동 시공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잘 살고 있다. 3. 난 체중 78kg 유지하고 건강하고 사랑받고 잘생기며 몸 좋고 잘 입고 날씨는 적대 머리도 굉장히 풍성하고 항상 긍정적이고 감정조절 잘하며 이로운 행동과 상대방을 배려 경청 감사하고 좋은 리더십으로 서로 소통하며 매사 행동에 옮기기 전 감사한 결말을 실천하고 계획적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여 원하는 것 다 이뤘으며 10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긍정적인 부를 계속 늘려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다. 4. 사랑하는 우리 와이프 소혜 건강하고 이쁜 몸매 좋고 인기 많고 원하는 것 다 이뤘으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5. 사랑하는 우리 아들 시우 건강하고 밥 잘 먹고 잘생기며 키 크고 몸 좋고 싸움, 운동, 영어, 수영, 노래, 춤, 랩 잘하고 인기 많고 옷 잘 입고 천재적이고 항상 긍정적이고 감정조절 잘하며 이로운 행동과 돈 잘 벌고 원하는 것 잘했으며 바르고 현명한 사람을 선정하여 가족과 함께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6. 사랑하는 우리 가족 지인들 건강하고 원하는 것 잘했으며 내 주위에는 긍정적이고 좋은 사람들만 모여 서로 도움 주고 도움받으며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고 있다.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7.
내 건강을 위해 아침 물 한 잔, 비타민 오메가 코큐텐을 섭취하고 점심 원하는 식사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비타민 섭취하여 내 몸 건강하게 잘 유지 잘 살고 있다. 8. 술은 즐겁게 마시되 정신 차리고 천천히 마시며 술 한 잔당 물 한 잔 꼭 마시고 항상 긍정과 에너지가 넘치는 자리가 되고 좋은 얘기 경청 감상을 받으며 함께했던 사람들 모두 감사함과 행복함 가득 느끼며 행복함 잘 살고 있다.
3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9. 나는 2027년 43세 전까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으면 30억 이상 자산을 가지고 즐겁고 재밌게 재테크와 푸르게 승리나가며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다. 10. 우리 가족 과천 C1 55 A타입 로열 15층에서 좋은 환경, 좋은 부대 시세가 잘 지어진 집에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11. 나는 2025년에 월 2,500 이상 수입을 벌어왔고 남들에게 인정받는 논문 심사를 완료하여 멋지게 졸업했으며 평일 블로그 하나 작성해 순익 월 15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관련된 사람 모두 같이 가족관계 살고 있다. 12. 스마일 필라테스 8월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8월 2,500 이상 매출을 올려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감사하게 잘 살았으며 순익 월 1,000만 이상 수익형 모델을 만들고 돈을 벌며 관련된 사람 모두 같이 즐거고 같이 느끼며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13. GPT를 활용해 돈 잘 벌고 자기 전 강민석 점쟁이씨에게 가장 원하고 되었던 일 부탁하고 다 이뤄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 이 내용 모두 사시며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네, 성공학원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10. 스마일 필라테스 매일 5명 이상 등록과 8월 2,500 이상 매출 올려 모두 감사하고 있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게 잘 살았으며 하루째 10페이지 진행했고 선생님 사수 25년 8월 전까지 자격증 취득 완료했고 5-까지 완벽 감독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부사서무 빨리빨리 하면서 사서무도 축적할 수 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천일동지 여러분들처럼 믿고 사랑해준 가족 지인 여러분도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으쌰으쌰 하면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가족 파이팅! 스마일 필라테스 파이팅! 공감테크 파이팅! 지인들도 파이팅! 강민석 파이팅! 안녕.